죽은 자의 소생도 불사의 마법도 적혀있진 않았어.
그렇군요.
알고 있었어?
죽음에 대한 공포는 감히 헤아릴 수 없습니다. 그런 게 있었다면 에비히 본인이 썼겠지요.
그럼 왜...
베른은 어떻게 됐나요?
아직 다듬을 부분이 있긴 한데 제 몫을 한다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야.
그렇습니까? 늦지 않았군요.
응?
이제 걸림돌은 아니겠군요, 프리렌.
어.
베른을 데려가 주시지 않겠습니까?
미안, 하이터. 그건 못 들어줘. 걸림돌이 될 테니까. 노렸구나, 하이터.
해독 품삭은 책상 서랍에 있습니다. 오늘 밤엔 여길 떠나주세요.
무슨 뜻이야?
보시다시피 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저 아이가 이 이상 누군가를 잃는 아픔을 겪게 두고 싶지 않아요. 프리렌, 베른을 부탁합니다.
또 그렇게 폼 잡는 거야, 하이터? 페른은 이미 이별할 준비를 마쳤어. 네가 죽기 전에 해야 할 일은 저 아이한테 제대로 이별을 고하고 될 수 있는 한 많은 추억을 만들어주는 거야.
프리렌, 당신은 역시 착한 아이군요.
있지? 왜 페른을 구한 거야?
용사 힘멜이라면 그랬을 테니까요.
그러게. 그럼 나도 그러기로 할까?